캐나다에서 결혼 시즌이 한창인 가운데 결혼 전에 혼전 계약에 서명하는 밀레니얼 세대의 수가 증가하는 것을 보았다고 말합니다. 사스카툰의 로펌인 컬스틴 나투크는 혼전 법적 계약은 부부의 금융자산과 결혼이 실패할 경우 어떻게 나눌 것인지를 규정해야 하며 이혼을 계획하는 것이 결혼 생활을 함께 시작하는 가장 낭만적인 방법은 아니지만 재정 계획이나 동거의 다른 측면만큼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자산을 보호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분리 절차를 훨씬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보험 정책과 같은 것이라고 법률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가족 법률 회사인 로라 페리스 준 변호사는 이혼은 사람들에게 재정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상당한 피해를 줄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 특히 젊은 세대들이 결혼 전 결혼식에 서명하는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사람들이 결혼을 미루기 때문에 결혼할 때 배우자의 평균 나이가 수년간 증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에 따르면 결혼 평균 연령은 이천십구 년에 삼십오 점 삼 세를 기록하며 정점에 도달했으며 가장 최근 이천이십 년에는 삼십사 점 팔 년이었습니다. 또한 이혼이 온 가족에게 얼마나 스트레스가 될 수 있는지 직접 경험했을 때 혼전 계약이 갖는 것의 가치를 보며 또 다른 원동력은 인플레이션과 높은 금리로 인해 식료품과 주택과 같은 것들을 구입하기 어려운 경제 상태입니다.